안녕하세요. Doctalk 네이버 지식인 상담 한의사 박천생입니다. 체머리, 즉 머리떨림 증상을 스스로는 잘 인지하지 못하지만 남들의 지적을 자주 받다 보니 너무 신경 쓰이는데도 불구하고 병원 검사에서는 특별한 문제도 없고 또 잘 낫지도 않는다고 하여 무척이나 속상하여 한의원에서는 치료가 가능한지 문의하신 것으로 사료됩니다. 특별한 이유 없이 긴장하거나 활동을 할 때 더 심해지는 떨림증은 대부분 본태성 떨림에 해당합니다. 본태성 떨림이 나타나는 신체 부위는 다양하지만 특히 구십 퍼센트 이상이 수전증으로 발생하고 그 외에 삼십 퍼센트 정도는 체머리, 이십 퍼센트는 목소리 떨림, 십 퍼센트는 얼굴이나 턱 떨림, 또 나머지 십 퍼센트는 하지의 떨림 순으로 나타납니다. 본태성 떨림은 남녀 간 발생률에 차이는 없다고는 하지만 수전증은 주로 남성에게 빈발하는 경향이 있고 체머리나 목소리 떨림은 여성에게 자주 발생하고 심하게 나타나는 경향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로 임상 현장의 경험을 보면 여성들은 연령 불문하고 머리떨림, 즉 체머리 증상으로 인한 미용적인 저해를 몹시 괴로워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 이유 때문인지 남성 환자는 주로 손떨림 증상 치료를 위해서 내원하는 경우가 많은데 비해서 여성 환자는 머리떨림 치료를 목적으로 내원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사소한 체머리 증상이라고 하더라도 경우에 따라서는 남의 시선에 지나치게 신경 쓰다가 심지어 사회불안장애 또는 대인기피증 등의 심리적 문제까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 조기에 적극적으로 치료할 필요가 있습니다. 체머리, 머리떨림 증상과 같은 본태성 떨림에 대한 한의학적 치료의 경우 약 칠십 퍼센트 환자에서 증상의 개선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가까운 한의원에서 정확한 검진과 자세한 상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